후보자께 후보자의 배우자가 이 명품백 삼백만 원 받으면 그거 돌려주실 겁니까? 지체, 인지한 즉시 지체 없이 돌려주실 겁니까? 아니면 갖고 있다가 뭐 집안에 반환용 창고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검찰총장 기록물이란 제도를 만들어서 갖고 계시든지, 아니면 뭐 밑에 검찰총장 사무국장이나 밑에 부하 직원들 탓하면서 돌려주지 못해서 깜빡했다라고 하실 겁니까?
네, 위원님, 지금 질문하신 내용도 지금 구체적인 사건과 연결된 내용이고 제가 답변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건, 구체적인 사건이나 답변 못 드린다고요? 그럼 제가 지금 추석 선물로 한번 삼백만 원 명품백 드릴 테니까 돌려주는지 안 돌려주는지 볼까요, 한번? 제가 보기엔 돌려주실 것 같은데요, 바로? 저한테? 바로 돌려주시죠. 적절치 않은 선물인 것 같습니다. 확인해보십시오. 상식적인 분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후보자님, 그거는 구체적인 사건명도 얘기하지 않았고요.
예.
본인이라면 어떻게 하겠냐라고 묻는데 그거를 사건과 연루시켜가지고 답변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떡합니까?
위원장님, 지금 곧 내일 모레면 수심위가 열리지 않습니까? 모든 부분이 사건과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답변 드리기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후보자의 부인께서 고가의 선물을 받았으면 본인은 어떻게 하겠냐 그러면 아, 저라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답변 못합니까?
제가 모든 질문이 지금 구체적인 사건과 연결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답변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저는 여기서 총장도 아니고 총장 후보자가 말한 거에 따라서 좌지우지되는 대한민국의 검찰이 참 안타깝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여기서 후보자가 이건 A입니다. 저라면 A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A로 다 따라갑니까? 간사님 간섭하지 마세요. 정도껏 하세요. 정도껏. 사사건건 왜 이래요? 사사건건. 조용히 하세요. 후보자께서는 그런 핑계대고 답변을 안 해도 된다는 국회법 조항이 없어요. 앞으로 그런 발언은 자제하시고 만약에 저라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는 말조차 못하면 검찰총장 후보자가 뭐라고 그 말 한마디에 대한민국 검찰 전체가 휘둘립니까? 그 자체가 모순이에요. 후보자님, 오늘 오전부터 계속 반복적으로 사건과 관련이 있다거나 뭐하거나 해서 계속 발언을 회피해서 제가 지금 참다 참다 얘기하는 거예요.
예.
우리 지난번에 청문회 때도 수사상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라는 발언을 제가 못하게 했어요. 왜? 그 발언을 해야 된다는 규정이 없어요. 증언 거부, 진술 거부는 삼 조 일 항에 의해서 거부할 수 있는 조항이 따로 있어요. 규정이 따로 있고. 그거 제가 읽어줘야 알겠습니까? 수사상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발언할 수 없습니다 말은 안 해야 된다고요. 아셨습니까?
예, 위원장님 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